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사단법인 제과 기능장협회 기술분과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창민입니다. 오늘 벨리체 초콜릿을 이용한 제품을 어, 여러 가지 제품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어, 매장에서도 잘 나갈 수 있는 제품을 위주로 어, 세미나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든 제품은요, 생초콜릿입니다. 이 생초콜릿은 아, 뭐 굉장히 어떤 제과점에서나 다 만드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생초콜릿은 항상 발렌타인, 화이트데이, 수능 뭐 이렇게 특별한 행사 때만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데, 아, 이 생초콜릿 같은 경우는 만들기도 굉장히 간단하고 또 작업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 때 냉동 제품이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서 냉동에 넣어 놓으셨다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파셔도 충분히 문제가 없는 제품인데 꼭 행사 때만 파시니까 어, 그 판매가 많이 조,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생초콜릿은 아, 약간 쫄깃쫄깃한 느낌이 나는 생초콜릿도 있고, 아, 로이스 초콜릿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초콜릿이 있는데 그 초콜릿은 굉장히 쫀득쫀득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어, 제가 만들었는데, 아, 약간 부드러운 느낌으로 어, 쫀득쫀득이 아닌 조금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의 스르륵 녹는 듯한 어, 느낌을 생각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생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 사백육십,
벨리체 초콜릿은 벨지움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크기가 도트 사이즈로 코인이나 깔레보다 작아 녹여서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이백삼십사.
코인트로는 두 종류의 제품이 있습니다. 먼저 코인트로 사십은 칵테일 제조용 리큐르로 당이 들어있어 목 넘김이 좋습니다. 취향에 따라 제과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반면 코인트로 육십은 제과 전용으로 제조된 리큐르입니다. 코인트로 육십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을 클릭하여 확인해주세요. 코인트로 사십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인트로 사십은 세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코인트로 칠백 밀리리터는 칵테일용으로 유리병에 포장되어 있습니다. 반면 코인트로 오백 밀리리터와 천 밀리리터는 제과용으로 칠백 밀리리터 제품과 내용물은 동일하지만 포장 용기를 플라스틱으로 바꿔 가격 경쟁력 있게 제작된 제품입니다. 또한 플라스틱 용기는 작업 중 유리의 파손과 파손으로 인한 이물의 혼입의 위험도 보완해줍니다.
자, 여기 이제 버터를 넣고 <clears throat> 보통 가나슈를 만들고 나서 버터를 넣는데요. 우유에도 이렇게 버터를 넣는 건 조금 더 이 부드러운 식감을 주기 위해서 이 안에도 버터를 넣어서 어, 자, 이렇게 끓어오르기 시작할 때 바로 대주시고요. 자, 초콜릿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사실 그 로보쿠프가 있으면 이 안에다 바로 초콜릿을 넣어놓고 생크림을 부어도 되는데 어, 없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넣으셔서요. 자, 제일 좋은 건 로보쿱이 가장 좋습니다. 기포도 많이 안 생기고 어, 유화도 가장 잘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없으면 핸드믹서기로 해주셔도 되는데 어, 기포가 안 들어가게 좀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이게 처음에는 기포가 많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로보쿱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엔 핸드믹서기. 그리고 그 핸드믹서기도 없으신 분은 이렇게 손으로, 어, 아무래도 이 가나슈에 기포가 많이 들어가면 안에 이제 구멍이 생기면서 그쪽에, 아, 오래되면은, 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어, 최대한 기포가 생기지 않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게 반짝반짝 빛나면서 광이 납니다. 광이 나면서 약간 묽었던 게 약간 되직해져요. 그게 이제 유화가 거의 잘 됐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유화가 된 상태에서 이제 온도를 재보면 한 사십삼, 사 도가 나옵니다. 사십삼, 사 도가. 그러면 여기다가 바로 섞으시면 안 되고요. 삼십구 도 정도가 자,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어, 가나슈 삼십구 도에, 어, 이 버터는 냉장 버터, 실온에다가 놔둔 버터가 아니고 냉장 버터를, 어, 삼십구 도 가나슈에 넣어주시면 적당하게 녹지 않고 가장 잘 섞입니다. 자, 지금 삼십구 도 정도가 됐기 때문에 냉장되어 있는 버터를 넣겠습니다. 자, 이 버터가 다 녹, 어, 섞이면요. 그 다음에 술을 넣으시고, 이렇게 되면, 어, 지금 가나슈가 잘 완성이 돼서, 어, 모든 재료가 잘 섞이고요. 유화가 잘 돼서, 어, 가나슈가 반짝반짝 빛나면서 약간의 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나슈를 만들었으면 가나슈 센터를, 어, 부어서 굳혀야 되는데요. 어, 저 이건 아크릴로 제가 맞춘 건데요. 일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일 센티미터짜리에, 어, 안에는 이렇게 홈을 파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똑같은 크기로 하나를 붙였어요. 그래서 그 맨 밑에는 구멍이 뚫리지 않은 쪽에, 어, 알코올을 뿌려주고 여기 비닐이 하나, 어, 붙여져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겹친 다음에 이게 움직이면 안 되니까 테이프로 지금 네 군데를, 어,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가나슈를 붓겠습니다. 되게 질다.
자, 가나슈가 이쪽으로 살짝 모으시고요. 자, 요거는 가나슈가 보통 거보다 살짝 집니다. 좀 질어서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그 대신 버터를 넣기 때문에 또 굳어요. 예. 그래서 뭐 쫄깃한 식감보다는 약간 어, 부드러운 식감을 살린 생초콜릿인데요. 어, 그거는 뭐 생초콜릿 식감은 어, 좋아하시는 대로 맞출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틀을 긁는 건데요. 이게 뭐 한 판 할 때는 괜찮지만 열 판, 스무 판 할 때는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고 이렇게 살짝 잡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이렇게 뚝 끊어서 나중 가나슈를 끓일 때 섞어 쓰시면 됩니다. 어, 실온에서 굳혀주시면 이렇게 만져보시면 굳어 있습니다. 이게 질긴 질지만 생크림과 우유가 들어가서 질인데 거기에 이제 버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버터 때문에 이렇게 구, 굳게 됩니다. 그리고 만져보시면 어느 정도는 다 구워 있고 요즘에 이제 어, 조금 선선하기 때문에 완전히 굳습니다. 자, 이렇게 굳어진 상태에서 옆에 테두리를 이렇게 잘라 주십니다. 자, 잘라 주시고요. 일단은 생초콜릿은 앞뒤로 약간 템퍼링 잡은 어, 초콜릿으로 얇게 발라주기도 하는데 생초콜릿은 저는 안 바릅니다. 왜 그제 바르면 여기 이제 아주 얇게 안 되기 때문에 이 식감이 어, 생초콜릿에서는 안 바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굳이 어, 코팅을 위에 안 하셔도 상관없고요. 근데 조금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코코아를 좀 뿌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려주시고, 자, 이렇게 띄워주시고요. 됐다. 이렇게. 예. 자, 어, 생초콜릿 어, 굳은 거를요, 여기 이제 위에 올려놓고 어, 자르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자르는 거는 어, 기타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하나를 자른 다음에 돌려서 다시 한번 자르기도 하는데 요즘은 어, 기계가 좋아져서 한 번에 돌리지 않고 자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천천히 눌러주시면 되고요. 너무 빨리 누르시면 줄이 끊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천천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띵 소리가 나면서 잘렸고요. 그 다음에 바로 자, 이렇게 해서 커팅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위에 이제 코코아를 뿌려주시고,
선인의 sprinkle 코코아 파우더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prinkle 코코아 파우더는 티라미수, 케이크 등의 제품 상단 장식용으로 만든 코코아 파우더입니다. 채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봉지가 아닌 플라스틱 통에 포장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코코아 파우더의 색을 선명하게 하기 위해 알칼리 처리를 하는데, 이때 사용하는 알칼리의 종류에 따라 어두운 갈색과 붉은 갈색 두 가지 방향을 가지게 됩니다. 알칼리 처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코코아의 색이 선명해지는 반면 맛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블랙 코코아 파우더는 색은 강하지만 코코아의 맛이 발현되지는 않습니다. 선인의 sprinkle 코코아 파우더는 티라미수 등의 제품에 뿌리는 용도로 선호되는 붉은 갈색으로 색을 비교해 봤을 때 수입되는 고품질의 코코아 파우더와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여러가지 코코아 파우더를 혼합하는 혼합 기술을 사용하여 맛과 색을 동시에 구현한 제품입니다. 뿌리는 코코아 파우더, 색뿐만 아니라 맛도 비교해보세요. 당사는 사진과 같이 용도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게 여러가지 색의 코코아 파우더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뭐 위에 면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코코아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씩.
자, 이런 식으로 다섯 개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뚜껑을 닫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포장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 저희는 어, 이렇게 다크 초콜릿 있고 녹차, 그 다음에 딸기 요런 느낌으로 세 가지 종류를 하고 있는데, 어, 뭐 기본 배합에서 녹차 넣고 그 다음에 어, 딸기, 어, 산딸기 퓨레나 뭐 이런 거 넣으셔서 어, 되기만 조정하셔서 부드럽게 어, 배합만 조절해서 하시면 이렇게 어떤 생초콜릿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홍차도 가능하고 뭐 진저도 가능하고 어, 여러 가지 형태의 어, 생초콜릿이 가능합니다. 이 생초콜릿이 어, 작업성도 굉장히 빠르고요. 이렇게 어, 요런 기타 하나만 있으면 만드는 것도 굉장히 가-, 어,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생산성이 있어요. 한번 만들면 막 스무 판씩 만들거든요. 이 스무 판이면 엄청난 양입니다. 그리고 이게 재고가 남지가 않아요. 냉동을 해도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냉동을 해놨다가 일 년 내내 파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발렌타인데이 막 이럴 때만 판매를 하실 게 아니고 일 년 내내 어, 시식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요런 게 있다 이렇게 진열을 해 놓으시면은 어, 생초콜릿은 어, 화이트데이 뿐만 아니고 발렌타인데이 뿐만 아니고 일 년 내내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포장까지 하면 생초콜릿이 완성이 됩니다.